그런 확실한 거 말고, 그 다음에 여기 이단의 말, 원 낱말의 뜻은 다른 견해라는 말이에요. 영어로 different opinion 이런 말입니다. 의견이 좀 다른 사람이라는 낱말에 불과하기 때문에 심하면 의견이 조금만 달라도 이단이라고 하는 문제가 생기는데, 그러면 장로교회는 감리교를 이단이라고 되고, 감리교는 성결교를 이단이라고, 성결은 이렇게 말하면 안 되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신학교는 이단에 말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자세히는 알 수 없는데요. 성경이 재미나는 이야기는 이 유대인들이, 바리새인 그룹이 예수님을 이단의 괴수라. 자기들의 아주 훌륭한 선생이었던 바울이 개종해버리니까 바울도 이단이라 그랬죠. 물론 저 같은 사람도 이단이라는 말 많이 듣고 삽니다. 도대체 뭐가 이단이라고 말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자기 생각과 다르면 다 이단이니까. 다른 견해는 다른 견해인데 누구를 중심으로 다른 견해냐? 성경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성경의 의견이 좀 다른 것이 성경에 많이 나오니까 성경 안에서는 비슷비슷한 말들이 나오면서 의견 차이가 나는 것은 이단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성경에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모르겠어요. 혹 이단의 말씀도 될지 모르겠는데요. 자, 그런 건 다 지금 너무 신학적인 이야기니까 본문에 나옵니다. 갑시다. 이 본문의 이단은 첫째, 예수님을 부정하는 사람, 예수님을 주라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 예수님 나를 위해서 피를 흘려 나를 사셨다 라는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은 첫째 문제예요. 두 번째는 2절에 나옵니다. 여럿이 저희 호색하는 것을 좇으리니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을 것이요. 성적인 과오를 실수하거나 범죄하는 것 말고, 그거는 범죄할 수 있어요. 성적인 과오를 범하는 것 말고 성적인 것을 늘 좋아하고 추구하는 사람, 뭐 대표적으로 문선명 같은 사람, 아예 성적인 어떤 것을 내세우거나 아니면 공공연하게 하거나 아니면 자기 그 과오를 계속해서 잘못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그대로 계속하고 있는 사람은 거짓 선자입니다. 물론 한국교회 그런 사람은 흔하진 않습니다. 아마 덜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공개되지 않으니까 한국 사람은 숨겨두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요. 외국에서는 좀 나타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에서는 그냥 조심해서 잘 보시면 되겠고, 그럼 세 번째 3절, 저희가 양심을 인하여 탐심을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일을 삼으니, 유익을 삼으니 저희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저희 멸망은 자지 아니하느니라. 쉽게 말하면 목사님이 되셔서 교인들에게서 돈을 받아가려는 교인들을 자기 이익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거짓 선생입니다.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려는 의사가 아니고 환자 호주머니만 생각하고 돈 벌기 위해서 병원 차려놓고 의사가 들어오면 아, 저 의사한테, 저 환자한테 내가 돈을 얼마나 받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면 나쁜 의사죠. 사이비 의사입니다. 그죠? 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을 가르칠 생각하지 않고 아이들에서 돈을 어떻게 받을까? 아이들은 돈이 없으니까 엄마한테 돈을 받아낼 수 있다. 어떻게 받아낼까? 그런 궁리를 한다면 가짜 선생님이죠. 교회 목회자가 말씀만 열심히 가르치고 양들을 잘 돌보는 것이 아니고 이 양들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받아낼까? 돈을 뜯어낼까? 그래서 교인들을 자기 이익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분은 거짓 선자입니다. 많습니다. 많습니다. 목사님이 헌금을 자꾸 강조하면 조심하십시오. 그냥 정상적으로 성도들에게 여러분은 모든 물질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쓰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쓰셔야 됩니다. 자기 혼자 쓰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성경인대로 가시면 상관이 없어요. 고린도서에서 바울이 극한 가난 속에서 힘에 넘치도록 헌금했습니다. 여러분도 헌금하십시오. 그렇게 말하면 다 괜찮아요. 근데 그 헌금을 왜 무엇을 위해서 하냐는 게 중요하죠. 바울 사도가 말한 것은 자기 교회 헌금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물론 당신들의 교회 헌금해야 되지만 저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가난하고 힘들게 박해 중에 있으니까 이방 나라 당신들 예루살렘 교회에서 복음 받았으니까 여러분이 물질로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해서 외부로 보내는 구제 헌금을 요청한 겁니다. 그 구제 헌금을 힘써하라고 말했죠. 근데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놓고 말하기를 당연히 사역자에게 생활비를 주는 것이 맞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나는 자비량을 했습니다. 나는 돈에 대해서 깨끗합니다. 바울이 말했죠. 성직자가 돈에 대해서는 깨끗해야 됩니다. 물론 실수는 할 수 있죠. 목사님도 돈이 아쉽기도 하고 좀 돈을 빌려 쓰고 싶기도 하고 돈 좀 더 갖고 싶기도 하고 필요할 때가 있을 수 있으니까 유혹을 받거나 실수하는 것은 괜찮지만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돈을 챙기고 돈을 요구하면 거짓 선생입니다. 그런 분은 밑을 세우시면 안 됩니다. 그런 분은 교회에서 쫓아내셔야 됩니다. 이런 말 교회에서 잘 안 하니까 제가 좀 해야 되죠. 딴 교회에서 가면 내가 하다 가면 쫓겨날 겁니다. 이 교회는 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하기 오라고 했어야지. 다른 교회에서 이런 말하면 당장 중단당하겠죠. 제가 옛날에 우리 오신 교회 목회자, 여름 수련회가 늘 했는데 목회자 수련회에 어떤 강사 목사님이 무슨 사정이 생겨서 못 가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수련회를 주도하는 목사님 중에 서기 되시는 목사님이 큰일 났거든요. 그래서 누구를 메꿀까 하다가 갑자기 저한테 아, 윤 선생, 우리 여기 와서 강의 좀 3시간만 하십시오. 무슨 모임입니까? 목사님 수련회입니다. 아니, 나는 평신도인데 어떻게 목사님 수련회, 나 못 간다 그러니까 아니, 그냥 평신도가 본 뭐 목회자 상이 됐든지 뭐 평신도가 할 말 있지 않습니까? 와서 하십시오. 자꾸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왜 하나님 나를 직접 부르실까? 알았습니다. 하고 가가지고 강의 들어가는데 목사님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평신도인데 평신도를 좀 생각해서 제발 주일 성수 문제를 좀 제대로 설명해 주십시오. 목사님이야 뭐 교회만 하니까 상관없지만 평신도들은 주일을 성수하는 말이 때로는 상당히 힘듭니다. 주일날 밥도 사 먹으면 안 된다, 뭐 차도 타면 안 된다, 걸어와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좀 정확하게 좀 잘 성경에서 제대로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요즘 책이 나와 있습니다. 주일의 참뜻이라는 책도 나와서 책이 있으니까 좀 보시고 주일 문제를 제대로 설명해 주십시오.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 11조 이야기도 좀 제대로 설명해 주십시오. 신학자들이 다 연구한 거 있는데 좀 공부해서 좀 제대로 설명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불신 결혼을 못한다 라고만 간단하게 말하는데 이거 좀 잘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불신자가 주례를 받고 싶을 때는 주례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좀 제대로 해주셔야죠. 그럼 딴 데 가서 주례 받으라는 말입니까? 우리 교회 교인이 딴 데 가서 주례 받아야 됩니까? 물론 불신 결혼이 안 된다고 되고 따져야 되지만 좀 정확하게 잘 설명해 주십시오. 이렇게 제가 답을 내린 것이 아니고 좀 정확하게 제대로 설명해 주십시오 하고 쭉 이야기했더니 어떤 분이 어떨 스님이 당신 뭔데 여기 와서 그런 말 하죠. 내려오시오. 제가 큰일 났네. 내려갈 거 어떻게 했더니 다른 또 제가 한 목사님이 계속하시오. <laughs> 그래서 제가 또 계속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회를 다 했습니다. 사회를 다 했는데 그때부터 제가 완전히 미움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상한 사람이다. 신신학이다. 저 이렇게. 하여튼 목사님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하니까 제가 해야 되죠. 그죠? 네, 저희 아버님 목사님이니까 저희 아버님 앉아놓고 제가 이야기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셔서 교인들이 어수선하게 알면서 속아주고 속아주고 하니까 더 나빠지기 때문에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이 정확하게 처신하시고 목사님 그거는 우리가 알았습니다. 이렇게 하셔야죠. 목사님 헌금 이야기는 우리 집사님이 광고해도 됩니다. 우리가 필요해서 우리가 하면 되지 왜 목사님이 광고하십니까? 특별히 목사님 사례금이나 그런 부분은 목사님 가만히 계셔야죠. 우리가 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목사님 스스로 헌금 많이 내시오. 내 사례금 더 주시오라고 안 되잖아요. 나 퇴직금 더 주시오. 그렇게 안 되고. 우리 집에 갑자기 돈이 필요한데 나 퇴직금 중에서 1억 원만 미리 좀 빌려주시오. 빌려간 목사님이 있어요. 말씀하셨으면서. 그분은 아주 훌륭한 분인데 그랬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또 예배당을 지어야 됩니다. 헌금하십시오. 그것도 목사님이 하시면 안 됩니다. 예배당을 지어야 되는지 아닌지는 교인들이 결정해야 됩니다. 왜? 예배당은 하나님의 집이 아니고 우리가 예배 보기 위한 집인데 우리가 예배 보니까 좀 불편합니다. 뭐 춥습니다. 뭐 건물이 문제가 있습니다. 바꾸십시다. 옮깁시다. 그건 교인들이 필요하지 목사님이 여기 아무 불편하지 않잖아요. 아, 그래요. 나는 불편하지 않은데 여러분 불편하면 여러분 의논하십시오. 어떻게 짓든지 알아서 의논해서 하십시오. 다만 사치하면 안 되고 무리하면 안 되고 지혜롭게 잘 하십시오. 이렇게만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 교인들은 안 불편한데 자꾸 목사님이 새로 지읍시다, 새로 지읍시다, 예쁘게 지읍시다. 그런 분도 거짓 선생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돈에 대한 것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삯꾼들이 삯꾼은 싹세 관심, 돈에 관심이죠. 돈에 관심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늘 헌금을 강요하거나 축복을 해주면서 돈을 받아가거나 그런 부흥사진이나 그런 분들은 다 거짓 선지자니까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르헨티나에서 집회를 하러 갔는데 주일날 낮에 오후인가 제가 아무 스케줄이 없어요. 그래서 예배를 보고 있는데 어느 교회에서 마침 유명한 부흥사와서 부흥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부흥회를 원래 잘 안 다니고 저는 제 교회 바쁘니까 안 갔는데 이름만 듣던 어떤 부흥사가 한국에서 오셨는데 아, 오늘 내가 좀 가봐야 되겠구나. 그 속으로 내가 구경을 하러 가느냐 은혜를 받으러 가느냐 좀 갈등을 하다가 하나님, 내가 이번에는 겸손하게 가서 은혜를 좀 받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가서 어떤 장로님 몇 사람 데리고 같이 갔습니다. 딱 앉아서 설교를 듣는데 앉아서 하나님, 내가 좀 설교를 잘 듣고 은혜 받게 겸손한 마음을 주십시오. 계속 기도하고 앉아서 설교를 듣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일어나서 뭐 아니 누구야? 누구야? 권사님, 권사 일어나! 질문 딱 하고 읽어! 앉아! 그런 말부터 듣기 너무 싫고요. 나이 많은 분은 뭐 앞에 서서 막 일어나 앉아 하고 말을 반말을 막 하는데 진짜 하나님의 종이 왜 저렇게 할까? 그것이 못마땅한데 그 다음 성경 읽고 설명하더니 뭐 부흥의 이야기 대충 뭐 들을 내용은 별로 없어. 그래도 조심스럽게 좀 들으려고 애써 잘 들었는데 헌금 시간이 됐습니다. 강사가 왜 헌금 야단입니까? 강사는 이제 끝났으니까 주최 측에서 나와서 뭐 헌금 요청해가지고 뭐 경비를 들으면 되는데 강사 나서서 헌금 당번 다 나오라 그러면 막 헌금을 또 강사하는 거예요. 기분이 제가 상해가지고 이 헌금 내가 도저히 해줄 수 없다. 저분은 거짓선자다. 헌금 주문을 들었는데 제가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옆에 있는 장로들이 부시럭부시럭 저만 보고 자기도 안 하고 또 가만히 앉았고 다 지나갔는데 조용히 이제 끝나고 나왔는데요. 그런 분들은 전부 거짓 선자입니다. 교인들이 헌금을 다 하니까 그러죠. 그럴 때는 헌금을 일체 안 하셔야 됩니다. 전혀 엉뚱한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오늘 중에 제가 상당히 쉬운 이야기 하죠. 제가 옛날에 컴패션이라는 단체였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교육부에 일하다가 총무부장으로 발령받았습니다. 나는 총무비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아서 그 할 줄 모릅니다. 그랬더니 이게 직원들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 보니까 당신이 제일 신실해 보니까 당신이 총무부장, 일 못 들고 당신이 총무부장 하래요. 재산 관리하니까. 그래서 그 목사는 미국 목사님이 이제 책임자인데 그래서 하도 안 돼가지고 예 하고 이제 맡아가지고 온 사방에 다니면서 배워가지고 와가지고 운영하고 있는데 총부장인데 책임자 되는 분이 바뀌더니만 그 일본에서 있던 분이 와가지고 자꾸 쓸데없는 말 해가지고 이방 저방 다니면서 성경 이야기 하다가 자기 의견하고 안 맞으면 그냥 때리기도 하고 뭐 좀 이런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버릇을 이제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는 아, 책임자들 퇴근하자마자 수위 보고 문 닫으시오. 셔터 내리시오. 총부장이다. 내리시오 하고는 직원들 다 서지라고 노조를 딱 만든 거예요. <laughs> 제가 노조위원장이었습니다.
그러고 있었더니 한 일주일 동안 모르고 있더니 소문 들으니까 그래서 갑자기 부르더니 노조 만들냐고 만들었다니까 해체하라. 아, 뭐 지금 우리 아무 요구 조건도 없습니다. 그냥 잘 하시면 우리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안 돼서 해체하래. 그런데 다 해임됐어. 쫓겨났는데 그렇게 하기 조금 전에 이 차들 어떻게 하냐면 어떤 유명한 목사님을 모셔오더니 갑자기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근무 시간인데 불러서 1시간씩 3일 동안 무슨 설교하는 것도 같으니까. 그러니까 목사님이 제가 잘하는 목사님인데 와서 설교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독일에 재미난 동화가 있죠. 어머니가 아들에게 예, 너 좀 심부름 갔다 오느라 하니까 심부름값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부름값을 주고 그 다음에 쪽 써가지고 아들에게 엄마가 너를 밥 먹여준 값 빵, 엄마가 너 옷 입혀준 값 빵, 너 뭐 돌봐준 값 빵, 엄마가 받을 거는 빵 이렇게 해서 딱 주니까 이 아이가 미안해가지고 그 동화를 이야기해 주는 거야. 왜 하는지 아시죠? 너희들 여기서 월급 받고 있으면서 월급 적다고 노조 만들지 않았느냐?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쭉 하고 나더니 설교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 눈 감으시죠. 몇 사람이 기도하시죠. 대표 기도하시죠. 그러잖아요. 잘못했다고 기도하는 소리죠. 근데 교인들이 다 가만히 있으면 그런 자, 그분은 모르고 와서 하지만, 와서 그렇게 말했지만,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기도했죠. 제일 먼저, 하나님, 우리는 돈을 요구한 일도 없고 월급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한 일이 없는데 왜 우리가 이런 설교를 들어야 됩니까, 하나님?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끝났더니 그 강사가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루만 하고 끝났습니다. 하겠다가. 교인들 좀 정신을 차려야죠. 그래야 거짓 내가 발을 못 붙잖아요. 그죠? 우리 교회는 거짓 좀 저는 쫓아냅니다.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마산에 있는 감리교회가 있는데 그 지역에 감리교 연합 집회를 했습니다. 그 교회 장로님이 제가 잘 아는 의사가 있는데 연합 집회니까 장로님과 같이 참석했는데 서울에서 내려온 어떤, 저는 모르는데 어떤 부흥사로 사는데 엉뚱한 설교를 하더래요. 이분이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일어나가려고 하니까 부인이 붙들고.